음악 프로그램 공개 녹화가 한창인 잔디밭. 얼마 전까지는 연일 케이 쓰리 리그 축구 경기가 펼쳐지던 곳이었는데 대체 이곳의 정체는 뭘까요? 혹시 이 공연장 지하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요 밑에요? 음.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뭐가 있어요? 뭐, 뭐, 뭐 하수, 하수도 같은 게 있나?
처음에 하수처리 시설이 생긴다고 했을 때 반대가 많았다는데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수처리장은 주민들이 싫어하는 대표적인 시설인지라 준공에 반대가 많았는데요. 부족한 하수처리 시설을 새로 준공하기는커녕 끊임없이 제기되는 민원으로 기존에 있던 것조차 없애야 할 판이었습니다. 레스피아는 바로 그런 선입견을 뒤집기 위한 오랜 노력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한강수계 하수관거 정비 사업을 통해 공중보건위생 향상과 팔당호 수질 개선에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답니다. 또 악취 문제를 해결하고자 탈취시설과 공기정화시설을 추가하고 축산 폐수 투입구에 악취 방지 돔을 설치했다고 하네요. 악취가 나지 않는 하수처리 시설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체육공원까지 조성해 주민 편익을 도모한 이후 이제 레스피아는 주민들이 눈살 찌푸리던 혐오시설이란 이미지를 벗고 오히려 모두가 즐겨 찾는 마을의 명소로 탈바꿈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종의 혐오시설 중에 하나였죠. 어, 냄새도 나고 어, 어떤 우리 선진국을 지향하는 이런 그 우리나라의 그런 어떤 위상에 걸맞지 않게 단지 쓰고 남은 물에 대한 처리 위주로 하다 보니까 혐오시설로 인정받았던 건 사실입니다. 기존 하수처리장의 그 가장 문제가 됐던 그 악취 문제, 또 수질의 그 완벽한 처리 문제, 그거를 이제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친환경 공간화를 통해서 그 공원을 설치한다든가 또는 운동장을 설치함으로써 주민들이 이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갖춰가는 추세로 변해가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아마 용인 레스피아가 아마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